하나, 둘, 셋, 큐!
안녕하세요. 저는 성북동에서 살고 있는 김용수입니다. 저는 육십칠 년 전 성북동에서 태어나서 지금까지 성북동에서 살고 있는 성북구 토박이 구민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와보숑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월은 축제의 달입니다. 성북구에서도 시월 십일부터 십일월 팔일까지 제일 회 성북구 마을주간 행사로 마을로 마실가자가 열리고 있습니다. 축제하면은 먹을거리는 기본이고 재미난 지역의 역사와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우리 마을에 얽힌 이야기가 있는 재미난 축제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많이 알고 계십니까? 첫 소식으로 지금 마을 축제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이번 마을 축제는 열일곱 개의 축제로 열립니다. 주민들이 마을 축제의 공연과 체험활동을 통해서 성북구의 역사와 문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난 십 일 월곡동에서는 제칠 회 삼태기 마을 축제가 열렸습니다. 천장산으로 둘러싸인 마을 모습이 꼭 삼태기를 닮아서 삼태기 마을이 되었다고 합니다. 삼태기 마을은 건강마을을 못 돌아오는 마을답게 금연클리닉과 자살예방 홍보부스를 운영했습니다. 평소에도 삼태기 마을은 걷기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고 주민들의 건강을 위해 월 일, 이 회의 치과와 이비인후과 무료 검진을 하고 있습니다. 삼태기 건강마을, 주민들 모두가 무병장수하는 마을이 되기를 바랍니다. 제이 회 종암동 북바위 축제가 지난 십일 일 서울 사대부 중에서 열렸습니다. 개운산 남쪽에 북처럼 생긴 바위가 있어서 종암동이라는 마을 이름이 생겼다고 합니다. 마을 축제에서 주민들의 노래자랑과 푸짐한 경품 측정 행사가 있었는데요. 무엇보다도 기쁜 소식은 먹거리 장터에서 얻은 수익금 전액을 불우이웃들에게 사용한다고 합니다.
또 이 동네에서 한, 한 오십여 년 가깝게 살아요. 그래서 동네를 위해서 이번에 이 행사를 제가 추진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 기획사는 중앙, 중앙 무대를 많이 주로 하고 또 전국으로 다 다니면서 이 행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내가 사-, 이 거주하는 동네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이번에 멋지게 행사를 하기로 해서 지금 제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북바위 축제야말로 훈훈한 마을의 정을 나누는 진정한 마을 축제입니다. 지난 십이일 장위동에 있는 부마가옥에서 제이 회 장위 부마축제가 열렸습니다.
그 왕의 사위, 즉 부마, 부마가 살았던 가옥에서 실제로 우리 지역 주민의 신랑 신부를 예식을 그렇게 시키는, 그러니까 즉 왕의 부마가 결혼했던 그런 식을 똑같이 재현하는 그런 음, 궁중혼례입니다.
부마가옥은 조선 제이십삼 대 임금인 순조의 셋째 딸 덕온공주의 남편인 윤의선이 살았던 집입니다. 그래서 부마가옥으로 불리는데 이날 이곳에서는 국악단의 공연과 전통 궁중혼례가 재현되었습니다. 전통 궁중혼례를 보기에 많은 주민들이 부마가옥에 모였고 나발과 마박 등의 국악기가 연주되는 취타대 행렬을 비롯하여 공주의 가마와 부마의 행렬을 보기 위해 동네 주민들이 집 밖으로 나와서 구경을 했습니다. 장위초등학교에서는 부마와 공주의 폐백식과 주민들의 장기자랑이 펼쳐졌는데요. 이 마을 축제를 통해서 많은 가족들이 모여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특히 착한 가격의 풍성한 먹을거리가 마음을 더 즐겁게 했다는 후문입니다. 아직도 많은 축제들이 구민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주소로 돌아가셔서 잘 살펴보시고 성북마을로 모두 나오세요. 성북구 민간단체들의 모임인 함께하는 성북마당에서 소박하지만 훈훈한 마을 운동회를 했군요. 행사를 치루었다기보다 마을 활동가들이 모여 웃고 뛰면서 신나는 초등학교 시절로 돌아간 분위기였다는데 우리 모두 현장을 함께 볼까요?
안녕하세요. 와보숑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지금 이곳은 함께하는 성북마당 명랑운동회가 열리고 있는 현장입니다. 예, 한번 어떻게 진행되는지 만나보실까요?
한마당 선서! 선서! 지역사회에서 공동실천을 활성화하기 위해 함께 모인
어, 예, 오늘 함께하는 성북마당 운동회에 오셨는데 어디 단체에서 오셨는지 소개 먼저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 참여해 보시면서 어떠신지 또 좀 말씀해 주십시오.
아, 우리 저 기름 소리 마을에서 왔고요.
예, 예.
저는 좀 어리둥절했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재미도 있고 조금 좀 그 뭐랄까 일찍 시작했더라면은 좀 나은 것 같고 또 이런 거 어쨌든 해보니까 재미있네.
네네. 네네. 네. 네. 네네. 네네. 아, 네네.
그러니까 좀 더 자주 이렇게 했으면은 좀 더 바람이네.
네네.
삼성이라고 해가지고 잘 모르고 있었는데 보니까 굉장히 이렇게 참여하시는 단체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일단 그거에 굉장히 놀랐어요. 성북에 이만큼 많은 어, 사람들과 이렇게 있었구나라는 거를 느꼈고요. 어, 네, 좀 쌀쌀한 가을 날씨이지만 어, 몸을 움직이고 같이 함께 하니까 굉장히 신이 나고 좋네요.
아, 네.
세계적인 음악의 스타에서 유니세프 친선대사로 변신하여 제삼 세계 어린이들을 위해 열정적인 구호활동을 했던 오드리 헵번을 기억하고 계십니까? 그녀는 전 세계 사람들에게 감동을 남기고 떠났지만 우리 주변에는 아직도 다른 사람들을 위해 봉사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초등학교 도서관에서 거의 매일 자원봉사하시는 성북의 아름다운 얼굴을 와보숑이 만나봤습니다.
이곳은 돈암초등학교 도서관입니다. 책에 집중하고 있는 아이들 속에서 분주한 손놀림으로 아이들에게 책을 대출해 주시는 한 분이 눈에 띄는데요. 그렇습니다. 바로 이분이 오늘의 주인공 돈암초등학교 도서관 수호천사 김용수 선생님이십니다. 김용수 선생님은 이 자원봉사를 어떻게 시작하시게 된 걸까요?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책을 조-, 좋아했어요. 그래서 한 오십여 년 이상 책과 더불어 살았는데 저희 이제 외손주가 금년에 돈암초등학교 일 학년에 입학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우연히 학교 도서관에 들어와 보니까 책들 중에서 파손된 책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동안에 책을 다뤄오면서 망가진 책도 고쳐보고 또 흔 책도 사다가 수선도 해보고 그런 경험이 있어가지고 쭉 둘러보니까 책들이 저한테 여기 와서 좀 나 좀 봐달라고 손짓을 하더라고요. 처음에 이제 음악 하다 보니까는 정기적으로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여기 나와서 하게 됐어요.
아이들에게 책을 대출하는 일 외에 김용수 선생님에겐 아주 중요한 역할이 있습니다. 많은 아이들이 이용하는 도서관이라 파손되는 책들이 많을 수밖에 없는데요.
되게 많네요.
이게 다 찢어져가지고 한번 보면은 이게 뚜껑은 테이프로 붙이면 절대 안 돼요.
이 책들이 다시 아이들이 읽을 수 있도록 김용수 선생님은 꼼꼼한 손놀림으로 이 책들을 수리하는 역할을 맡고 계십니다.
절대로 테이프로 붙이면 책 다 망가져요. 이렇게 책이 이런 식으로 붙여요.
이런 파손된 책을 수리하는데도 김용수 선생님만의 노하우가 있다는데요.
모르는 양반들이 이렇게 해놨는데 테이프로 붙이면 다 망가져요.
아, 그럼 이 테이프로 해요?
아니야, 이걸로 붙여줘요.
아, 이- 음, 이게 무슨 본드 같은 거예요?
그걸로
뭐예요?
제 목공 본드인데 이 제본할 때 써요.
아, 목공본드예요?
책, 이 출판사에서 제본할 적에 이게 이제 제일 공, 무공해요.
아, 어,
그 애들한테도 상관이 없고.
네. 무독성이 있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물에 녹고 이거는
네.
할아버지 선생님이 계시는 걸 아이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됐나?
친절하게 느껴지고 저희 할아버지 같이 느껴져서 더 가깝게 지내고 싶.
대충?
어, 여기 매일 자원봉사하러 오시는 할아버지가 이렇게 책 찢어진 것도 목공 테이프랑 목공풀로 다 붙여주시고, 어, 막 아무데나 꽂혀있고 제자리에 놔져 있지 않은 책들도 어, 정리해 주셔서 어, 참 좋고 제 할아버지 같아요.
또, 또 특히 이제 책이란 것은 나갔다가 들어올 적에 대출을 해가지고 반납이 될 적에 그때 이제 이 자리에서 책을 체크해 보면서 파손된 것을 발견하지 않으면은 꽂힌다면은 다시 가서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책이라는 건 사람하고 똑같아요. 중병 걸리기 전에 바로 수리를 해야 쉽게 수선이 되고 중병이 걸려가지고 완전히 망가져 수술을 해줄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미리미리 예방하는 차원에서 여기서 건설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는 말이 있죠? 아이들의 더 큰 꿈을 위해 도서관에서 묵묵히 자원봉사를 하고 계시는 김용수 선생님이야말로 아이들을 위한 아름다운 수호천사가 아닐까요? 앞으로도 오랫동안 돈암초등학교 도서관의 멋진 수호천사가 되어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와보숑 뉴스 마무리 인사는 오드리 헵번이 숨을 거두기 전 아들에게 남긴 말로 대신할까 합니다. 아름다운 입술을 가지고 싶다면 친절한 말을 하라. 사랑스러운 눈을 가지고 싶다면 사람들 속에서 좋은 점을 봐라.
날씬한 몸매를 갖고 싶다면 너의 음식을 배고픈 사람과 나누어라. 아름다운 머리카락을 갖고 싶다면 어린아이가 손가락으로 너의 머리를 쓰다듬게 하라. 아름다운 자세를 갖고 싶다면 결코 너 혼자 걷고 있지 않음을 명심해라. 사람들은 상처로부터 복구되어야 하며 낡은 것으로부터 새로워져야 하고 병으로부터 회복되어야 하고 무지함으로부터 교화되어야 하며 고통으로부터 구원받고 또 구원받아야 한다. 결코 누구도 버려서는 안 된다. 기억하라. 만약 도움의 손이 필요하다면 너의 팔끝에 있는 손을 이용하면 된다. 내가 더 나이가 들면 손이 두 개라는 걸 발견하게 된다. 한 손은 너 자신을 돕는 손이고 다른 한 손은 다른 사람을 돕는 손이다. 감사합니다.